도림교회 아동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준서 목사님이에요. 다음 주일 11월 7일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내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매일 새벽마다 예배드리고 인증샷도 찍고 교회 학교 친구들을 위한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세요. 다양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추수감사절 새벽기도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참, 다음 주일 11월 7일부터는 교회학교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됩니다. 믿음부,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도 목사님과 선생님 그리고 교회 친구들과 함께 현장 예배 함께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10월 마지막 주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바른 자세로 함께 예배 드립시다. 먼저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오늘은 소년부 윤여진 어린이가 대표로 기도할 거예요. 윤여진 어린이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다시 예배드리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과 아픔을 겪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를 사랑해 주심을 믿고 치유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배당에 모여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이에요. 소년부 김태주 어린이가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3쪽입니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아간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새로워지는 우리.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고 가짜신이라고 할 수 있는 우상을 숭배하기 시작한 이스라엘은 결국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어요. 두 나라로 나뉘어진 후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당을 만들어 우상을 숭배하고 여러 죄를 지었어요. 남유다에서 16번째 왕으로 요시야 왕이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어요. 요시야 왕 시대에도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는 일에 흠뻑 빠져 있었어요. 남유다 사람들은 특히 가나안의 우상이었던 바알과 아세라에게 절을 하고 제사도 지냈어요. 요시야 왕은 우상 숭배에 빠진 남유다 사람들을 보며 자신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했던 다윗 왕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르고 옳은 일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요시야가 왕이 된 지 12년 되던 해의 일이었어요. 요시야 왕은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던 산당들을 모조리 없앴어요. 또 요시야 왕은 산당에 있던 나무로 만든 바울과 아세라의 신상들도 다 없애어 가루로 만들었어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깨끗하게 만들고자 했어요. 어느덧 왕이 된 지 18년이 되던 해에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도록 명령했어요. 백성들이 잘 수리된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드리길 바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전을 수리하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성전의 헌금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율법책이 발견된 것이에요.
아동부 친구들, 율법책이란 구약 성경의 처음 5권의 책, 곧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뜻해요. 옛날에는 성경책을 손으로 다 써야 했기 때문에 지금처럼 성경책이 많지 않았고, 요시야 왕 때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을 거의 읽지도 않았어서 오랫동안 율법책이 헌금함 속에 숨겨져 있었던 것도 다들 몰랐었던 거예요. 서기관이었던 사반은 얼른 제사장에게 율법책을 받아들고 왕에게 달려갔어요. 왕이시여, 성전 헌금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율법책이 발견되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서기관 사반에게 율법책을 읽어달라고 말했어요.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요시야 왕은 옷을 찢으며 남유다 백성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흑흑흑, 마음이 너무 슬프고 괴로워 가슴이 터질 것만 같네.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죄를 지었는지 이 말씀을 듣고 있으니 하나하나 밝히 다 드러나는 것 같네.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율법책을 모든 백성들과 함께 듣기를 원했어요. 요시야 왕은 백성들과 함께 성전으로 올라가 성전 위에서 율법책을 크게 읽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했어요. 말씀을 읽은 후 요시야 왕은 앞으로는 백성들과 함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킬 것을 맹세했어요. 또한 요시야 왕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일을 기념하는 절기인 유월절을 다시 부활시켜 지키게 했어요. 이렇게 요시야 왕은 우상숭배를 없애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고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백성들을 이끌었어요. 아동부 친구들, 지금까지 요시야 왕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요시야 왕 시대 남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우상을 숭배했어요. 물론 요즘에는 나무나 금으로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는 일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남유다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했던 이유가 중요해요. 남유다 사람들은 우상을 숭배하면 세상에서 부자가 되고 잘 살 거라고 믿었어요. 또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 죄를 짓거나 나쁜 행동을 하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요시야 왕은 달랐어요. 요시야 왕은 부자가 되거나 잘 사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요시야 왕은 성경책에 적힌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바르게 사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을 첫째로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시야 왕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많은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한 훌륭한 왕이라고 크게 칭찬하셨어요. 믿음부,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 지켜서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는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요시야 왕이 우상숭배를 없애고 성전에서 찾은 율법책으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살아갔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욕심에 빠져 우상을 숭배했던 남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죄와 욕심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세요. 또 도림교회 모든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시간이에요. 광고 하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습, 공과를 하고 있는 모습, 찬양 율동을 따라하는 영상을 담임 선생님들께 인증샷으로 보내주세요. 광고 둘, 말씀 봉독, 대표기도, 특송으로 예배에 참여할 수 있어요. 담임 선생님들께 신청해 주세요. 예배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을 드려요. 광고 셋, 내일 11월 1일부터 6일 토요일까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어요. 아동부 친구들도 많이 많이 참여해서 매일 새벽마다 예배드리고 인증샷도 찍고 교회 학교 친구들을 위한 선물 이벤트도 꼭 참여해주세요.
광고 넷! 다음 주일 11월 7일부터 교회학교 현장 예배가 다시 시작되는데 예배에 온 모든 친구들에게 교회학교 감사여행 쿠폰을 나누어 줄 거예요. 도장이 4개씩 모일 때마다 다양한 선물을 드려요. 한 주에 최대 5개의 도장을 받을 수 있으니 현장 예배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 시간에는 오늘 말씀 공과책 44과를 펴고 같이 복습해 봅시다. 먼저 말씀톡이에요. 요시야가 백성들을 성전에 모은 후 한 일은 무엇일까요? 요시야 왕은 성전을 수리하다 발견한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요시야 왕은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한 후에 모든 백성들을 성전에 모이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율법책에 쓰인 하나님 말씀을 읽어주었어요. 요시야 왕은 하나님께 앞으로 말씀을 지키며 살겠다고 약속했고 모든 백성들도 그 약속을 따르겠다고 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새롭게 해요. 밑에 삶으로 톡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한 문장으로 말해보세요. 입니다. 매일 성경 말씀 한 가지 실천해보기, 예배 시간에 설교 말씀 잘 듣기, 매일 성경 한 장씩 읽기 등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우리 친구들 각자 생각해보고 한 문장으로 적어보세요. 자, 뒤로 넘겨서 마음의 꼭은 우리 친구들 각자가 하나님 말씀과 관련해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반성해보는 시간이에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잘 듣는다. 거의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그렇다까지 5칸 중에 체크. 말씀을 암송한다. 거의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그렇다까지 5칸 중에 체크. 계속 이어서 매일 성경을 읽는다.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한다. 가정예배를 드린다. 예배 시간에 말씀에 집중하지 못한다. 성경 읽기를 자주 잊어버린다. 말씀을 듣고 내용을 금방 잊어버린다. 이렇게 총 8가지가 있어요. 각자 체크해보고 앞으로는 점점 더 말씀을 잘 듣고 잘 읽고 잘 지키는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공과 영상을 보며 공과 노트 잘 채워 넣었나요? 목사님과 함께한 활동 외에도 공과책에 있는 다양한 활동 꼭 해보고 완성한 공과 인증샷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킨 요시야 왕처럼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고 다음 주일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주 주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주 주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주 주시니 열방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주 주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예수 그 이름 생각만 해도 내 맘 가득 기쁨이 솟아나죠. 예수 그 사랑 생각만 해도 가슴 벅차오는 사랑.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예 춤을 추면서 랄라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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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
온
주님만 따라갈래요. 날 향하신 주님의 계획 있죠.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오 놀라운 주의 은혜. 찬양하고 싶어 내 마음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춤을 추고 싶어 내 열정을 다해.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주님 사랑해. 세상 어떤 것도 난 부럽지 않아. 그 이름 예수. 내게 주신 사랑 우주보다 더 크네. 그 이름 예수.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주님 사랑해. 손을 들고서 헤이 소리를 높여봐. 춤을 추면서 주님 찬양해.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라라랄랄라. 주님 사랑해. 주님 사랑해.